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번 수업은요, 코드론 코딩 심화 과정 파이썬에 대해서 수업을 할 거고요. 자, 혹시나 나는 파이썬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블록 코딩 과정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세요. 자, 이번 과정은요, 파이썬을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파이썬을 할 수 있으신 분들은 이 수업을 들으시는 게 좋고, 아니면은 기초 수업을 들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파이썬으로 드론 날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파이썬이랑 파이참 설치하고 파이참 활용법, 테스트 비행, 그 다음에 트림과 미세 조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을 먼저 설치할 건데요. 파이썬 같은 경우는 파이썬 삼 점 칠 버전 이상만 있으시면 되고요. 파이참 같은 경우는요, 커뮤니티 버전인데 지금은 통합이 돼서 그냥 설치만 하시고 유료 결제 안 하면 됩니다. 자, 파이썬 삼 점 칠 버전 이상 설치할 건데요. 확인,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다음과 같이 확인을 하시면 돼요. 자, 맥에서는요, 파이썬 쓰리 하이픈 하이픈 버전 입력하시면 되고, 윈도우에서는 파이썬 하이픈 하이픈 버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될 거예요. 자, 꼭 버전이 삼 점 칠 버전 이상 설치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 파이썬 검색해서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이런 사이트가 나올 건데요. 자, 우리 설치를 할 건데 download all release 가장 최신 버전 다운로드 할 겁니다. 메뉴에서 다운로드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all release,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가장 최신 버전 클릭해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돼요. 맥 오에스면은 맥 오에스에 맞게, 윈도우면은 윈도우에 맞게 설치가 될 겁니다. 자, 우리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고 코드론 미니나 코드론 에듀를 조정하는데 파이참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자, 구글에 파이참 검색하신 다음에요, 가장 첫 번째 사이트로 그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화면이 나오죠. 자, 여기에서요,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따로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다운로드 눌러서 다운로드 하시면은 파이참 설치가 끝납니다. 자, 파이참 활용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참 같은 경우는요, 뭐 코드론 미니 프로젝트 디렉토리 생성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 참고로 코드론 미니랑 코드론 에듀랑 거의 큰 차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코드론 미니라고 말할 때도 있고 코드론 에듀라고 말할 때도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코드론 이제 미니나 에듀 패키지 설치할 거고 시범 비행 할 해볼 거고요. 파이썬 콘솔 열어서 사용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코드론 프로젝트 디렉토리 생성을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파이참을 실행하면은 이렇게 생성이 될 건데 여기서 new project를 클릭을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름을 적게 되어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 이름을 뭐로 할 거냐? 코드론 미니 또는 코드론 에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이렇게 환경 설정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코드론 미니나 코드론 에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파일이 하나 생길 겁니다. main 파이썬이라는 파일이 생길 건데요. 자, 여기서 하기 전에 우리는 예, 코드론 디렉토리를 생성을 하고 여러 가지 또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가장 먼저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에요. 세팅을 클릭을 해주세요. 네, 세팅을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환경 변수 설정하는 게 또 있거든요. 파이썬 인터프리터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패키지 파일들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 파이썬 미니나 파이썬 에듀가 없으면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검색을 해주시는데요. 자, 여-, 어, 코드론 미니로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요, 코드론 미니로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코드론 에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코드론 에듀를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패키지 설치까지 잘 했으니까 테스트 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프로그래밍입니다. 먼저 모든 것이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테스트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을 해볼 건데요. 파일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기 위해 진행하게 될 각 수업에 대한 폴더부터 한번 먼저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더 같은 경우는요, 여기 우리 디렉토리 만든 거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new 해주시고 디렉토리 폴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네, 디렉토리 폴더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디렉토리 폴더 이름을 뭐 언더바 영 언더바 시작 또는 영 언더바 getting start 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 이거는 폴더 이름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유롭게 해주셔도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 폴더 안에 또 새로운 파이썬 파일을 하나 이렇게 생성을 해줍니다. 자, 먼저 우리 테스트 비행이기 때문에요. 플라이트 테스트라고 파이썬 파일을 하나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코드론 미니를 활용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코딩을 하시면 되고요. 코드론 에듀를 활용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코드론 에듀를 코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딩하신 분들은요, 현재 파일로 변경한 다음에 얘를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코드론이 이륙했다가 삼 초 hover하고 착륙하게 됩니다.
Takeoff가 이륙, hover가 hovering, land가 착륙입니다. 자, 코드론 에듀를 쓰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코딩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코드론 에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코드론 에듀도 이렇게 이륙을 했다가 삼 초 있다가 착륙을 하게 됩니다. 자, 파이썬 콘솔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파이참에서는요, 파이썬 프로그램을 만들고 실행하는 방법을 우리 간단하게 알아봤잖아요. 코드론을 통해서. 그래서 이번에는요, 파이썬 콘솔이란 도구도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제일 왼쪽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콘솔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 더하기 이를 입력하면은 사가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프린트 하고 hello를 입력하면은 이렇게 hello가 출력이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파이썬 콘솔은요, 사용자가 한 줄씩 코드를 입력하고 실행해서 그 결과를 즉시 확인할 수 있는 게 파이썬 콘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요, 트림과 미세 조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setTrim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할 건데요. 어, 우리 코드론 기초 수업 들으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드론 같은 경우는요, 드론이 항상 완벽하게 직선으로 비행하거나 완벽하게 hovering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기류가 있거나 아니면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뭐 드론이 한쪽으로 흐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이 한쪽으로 흐를 때 이러한 함수를 활용을 해서 드론의 트림, 즉 드론을 똑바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setTrim 값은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이 함수는 프로그램 시작 시 페어링 아래 이륙 전 사이에 끼워 넣으시면 돼요. 페어링이랑 이륙 있잖아요. 그 이륙 전에 끼워 두시면 됩니다. 자, 롤, 피치 값인데요. 롤은 측면, 피치는 전후진, 피치는 전후진, 그 다음에 롤은 측면의 이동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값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거 사진은요, 코드론 미니나 코드론 에듀가 오른쪽으로 표류하는 경우, 자, 코드론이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는 경우에 왼쪽으로 조금 보정을 해주는 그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거는 참고로 코드론 미니나 코드론 에듀나 똑같습니다. 어, 위에 있는 코드만 조금 여기까지가 조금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트림할 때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트림 값을 조절해 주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꼭 타임 슬립 일을 넣어주세요. 이게 트림 값을 조절을 하려면은 드론이 이거를 조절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륙 전에 delay를 슬립을 일을 해서 delay를 준 다음에 이 트림을 조절을 하고 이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꼭 중요하니까 알아두세요. 자, 코드론 미니나 코드론 에듀나 여기 밑에서부터는 코딩이 동일합니다. 여기 위에서부터 다른데요. 코드론 에듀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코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무리 챌린지입니다. 어, 네. 이것까지만 하면은 오늘 수업은 끝나게 되는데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 드론이 이륙을 해서 그 자리에 그대로 착륙하게 한번 할 겁니다. 자, 이륙을 해서 한 방향으로 흐르지 않게 트림 값을 잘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륙 후에 그 자리에 그대로 착륙하게 코드론 미니나 코드론 에듀를 세부 조정, 미세 조정을 하신 다음에 삼 초 이상 hovering 했다가 착륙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착륙 패드가 있는 집이라면요, 여기서 드론이 이륙했다가 흐르면은 또 이거를 트림 값 조절해주고 그대로 여기에 다시 착륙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코-, 코드를 실행하면요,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걸 한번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아무튼 우리 오늘 첫 번째 시간, 파이썬으로 코딩하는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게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코드론으로, 파이썬으로 코드론을 코딩하기 위해서 오늘은 기초 환경 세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이후부터는 선생님이 코드론 에듀를 기반으로 설명을 할 거긴 한데, 그래도 코드론 미니를 쓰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중간중간에 계속 혼합해서 말을 해드릴 거긴 합니다. 코드 같은 경우는요, 오늘 보셨던 그 위에 부분 조금 말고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우리 일 주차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아마 설치하고 뭐 하고 하면 시간 조금 더 걸릴 테니까 일시정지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조금 괜찮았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우리 다음 주에 바로 또 파이썬으로 코딩을 해야 되니까 이거 정확하게 체크하시고 안 되신 분들은요, 앞으로 되돌아가게 해서 다운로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이 주차 수업 때 만나요.